오, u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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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했다 오, 예스. 스키타다. 야, 너다다일방 세일방, 일빵할일생일빵대일할래 내가 세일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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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방지일방 세일방, 세일방, 어, 어? 나 이동이 안 되나? 팀이 동이 안 된다. 네가 나 죽여. 봐그럼 내가 레드팀으로 갈안같다 내가 너 어떻게 죽여? 아, 맞네 이죽이네 됐다 t 그래. a s 좀똑똑다 휴일, 빵 갖고 와라 그래 a t 다 t a Tata. 좀 바보 같 t 네 네가 날 어떻게 죽이지? <웃음> 그러니까 <웃음> 내가 a <너> 어떻게 죽여? a t a 누구나 한 번은 꿈꿔는 지상 최강의 사나이. 파이터란 지상 최강의 사나이를 삶의 목표로 하는 인간을 말하는 것이다. 피시게 딱들 디자. 아, 씨. 아, 오십 년. 나라죠 나. 줘. 오케이, 비겼다 계시키. 계시키. 무지션도. 이 오! 사그리웨이개 오! 사이 오! 사그리왜이레 오! 사그리이사그리이레 오! 사이리이 아, 이러다가 지압까지 해버리는 거 아닐까? 나 너무 강력하다랄까? 개 <laughs> <걔> 못해. 개 못해. 안떠진다 딱. 나한 번만 더 따이면 끝나다개 못해. 응 음. 9번 한 다음에 그번 하면은 아 크리 땡는게 오히려 안좋아 이거 아 <웃음> <웃음> 크리 땡기면은 데미지 안 음. 들어가지 어. 사람 너무 많다 기에인가아 크리 안 <laughs> 점프 그거 해놨어? 점점게해어 아니? 아아 젠 아, 어? 기렀어 <laughs> 어? 안돼 <깨달아>, 안돼 <laughs> 어? <눌렀어. 웃음> 어, 어 안돼 아, 이 아이 네아 실수로 무슨 더눌서 죽는 줄 알았다 나중에 사람 차겠지? 응. 음. 저녁에 가자. 어, 저녁에. 나 냉장고 좀 열어보고 먹을 거 뭔가 찾아보고올게 냉장고 열어본다며 개새끼야. 아이 개. 슈플놈이. 냉장고 열어본다며. <laughs> 개 속에 만두 있나 불랬지 <laughs> <laughs> 개새끼. 무슨 새우깡인가 그랬어. 어 아, 또개발자아점부신판치기야어어어 지졌다 개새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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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니 구태 어 안돼 잘가라 안된다 밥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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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안> 먹으러 간다 개새끼 <laughs> <laughs> 저 밥새끼 게임 존나 못하네 <웃음> <웃음> 가 나가 아, 나 금방 먹고 올게 개새끼